예후의 종교개혁이라는 말씀으로, 예후의 종교개혁이라는 말씀으로 열왕기하 10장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한 왕이 28년을 살면서 하나님께 쓰임을 잘 받았던 장면이고, 또 하나의 일은 하나님은 나 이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고 했는데 그와 같은 일이 처음부터 틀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분노가 계속해서 누적되어 왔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결국은 다윗의 길로 가야만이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이 사는 것이고, 다른 길은 없다. 이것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예후가 왜 이와 같이 종교개혁에 박차를 가할 수가 있었는가 하니, 하나님의 계획 속에 물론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고되었던 것이고, 또 예고된 대로 엘리사의 청년 제자를 통해서 장군 중에 한 사람인 예후를 기름을 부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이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든 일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그가 쓰임 받아야만 되는 그런 그 운명에 놓여 있었던 왕이었다, 이런 것입니다. 이제 군인이었기 때문에 이제 군인의 일을 다 했던 것이죠. 1절 말씀에 보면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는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데 예후가 이제 편지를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여 일렀다. 이제 뭐라고 말을 했냐면, 예후가 직접 그들을 해치지 아니하고 처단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스스로 알아서 그들의 머리를 베어 붙잡아 죽이고 내게 보내라, 이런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예후의 명령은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릴 만큼 굉장히 무시무시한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후가 적어도 어느 정도 사람이냐면 이스라엘을 이렇게 망하기 지경까지 몰고 갔던 그 이세벨을 죽였던, 이세벨의 시대를 마감시킨 그 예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세벨이 최강자였는데 이세벨을 끝을 낸 사람이 예후이기 때문에 그냥 예후가 한마디 하면은 모든 것들이 다 통하는 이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아합과 이세벨의 죽음으로만 이스라엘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중요한 건 교육입니다. 그 이스라엘을 아합과 이세벨 가문의 왕자가 한 70명이라고 써 있지 않습니까? 이 70명이라는 사람들에게 뭘 가르쳤어요? 바알의 교육과 아세라의 교육과 우상들에 대한 교육을 70명의 왕자들에게 시켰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우상에 의해서 훈련된 이 왕자들이 또 나중에 이 나라를 계속 받들어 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교육받았던, 잘못 교육된 그 자녀들까지도 이제 전부 개혁을 일으켜야 되는 이런 그 오늘 10장에서 일이 일어나는 건데, 말하자면 그런 것입니다. 이 예후가 오늘 두 개의 계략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그 왕자들을 어떻게 처단할 것인가. 또 하나는 이제 그 이스라엘의 그들의 스승인가요? 거짓 선지자들, 남아있는 우상숭배 선지자들, 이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지혜를 짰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부드럽게 나갑니다. 너희들 중에 가장 어질고 지혜로운 왕자 한 사람을 세워라. 그래가지고 뭔가 이렇게 하니까는 그들이 모여서 다 같이 이제 무슨 의논을 하기 위해서 말하자면 반장 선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 다 모일 거 아닙니까? 총회니까. 그때 이제 모일 때 그 70명의 목을 전부 베가지고 나에게 보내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첫 번째 계략을 그렇게 해가지고 왕자들을 전부 죽이고, 두 번째 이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 그러냐면, 예후의 그 말에 따르면 18절 말씀에 예후가 뭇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는데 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거짓 제사로 거짓 선지자들을 유도하는 거죠.
그랬더니 마치 아들들이 모인 것처럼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 전부 거기 사마리아 성으로 이제 모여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모이자마자 무슨 일을 벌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절차와 방식을 따라서 정확하게 경건하고 엄숙하게 예배를 드린 이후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종들, 선지자들은 전부 나가라 그러고 이 나머지들을 한 군데 모아놓고 전부 죽이는 이 두 가지 지혜를 기름 부음 왕답게 이렇게 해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전부 이 일을 해냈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런 일들을 볼 때 참 하나님이 뭔가가 나 위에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 라고 했던 그 절대적인 일에 대해서 누군가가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도 즉각적으로 무슨 일을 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어떤 때가 돼야 되고 또 사람이 준비돼야 되고 그리고 사람들이 볼 때 알 수 없는 방법이 나와야 돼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배우는 한 가지는 뭐냐면 정말 그 아합과 이세벨의 그 통치 아래서 이 백성들의 영혼도 망가졌고 정신도 망가졌고 생활도 피폐해졌고 그리고 계속해서 그 아람이라고 하는 이곳, 그러니까는 여긴 지금 그 사마리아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두 지명이 나오잖아요. 사마리아는 수도고 거기에는 이제 오늘날 말하면 워싱턴 DC 같은 데고, 이스라엘은 그 뭐라 그럴까요? 왕궁입니까? 왕의 별궁입니다. 별장. 근데 거기에서 이제 이세벨이 주로 거기서 죽고 이쪽 사마리아에서는 아합이 죽고 이렇게 되는 건데, 결국은 이들을 다 이렇게 처리를 했을 때 여기 아합, 지금 여기 예후라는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냐면 꼭 확실한 건 아닙니다만 아마 엘리야하고 심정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 거기 10절에 보니까 중간쯤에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이랬습니다. 하여간 뭐라 그럴까요? 이 예후의 종교개혁은 특징이 뭐냐면 하나도 남기지 않고 이게 전부 소멸시키는 이겁니다. 하나도 남기지 않는. 뭐 예를 들면 옛날에 그 사울 때 이렇게 도망가다가 그 한 아들이 있었죠. 쩔룩거리는 도망간 그를 통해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까지 다 교훈을 모아가지고 한 사람도 남겨서는 안 된다.
이제 16절 보니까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뭐라고 하냐면 나의 열심을 보라. 이에 자기 병거에 있다. 여기서 이제 여호와를 위한 그 열심이 가장 강했던 선지자가 엘리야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엘리야적인 어떤 그 기름 부음하고 좀 색깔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그 아합이 아니고 여기에서 이제 예후는 신앙적으로 좀 무너져 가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여호와를 위한 열심은 누구나 있는 것이죠. 이제 기름 부음이 되니까 엘리야도 그렇게 이제 내려앉았고, 여기 이제 예후도 이제 그런 그 조짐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예후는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왕의 그 후손들을 전부 이제 척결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우상의 거짓 선지자들을 전부 이제 정리를 하고 나서 모든 일들을 다 마쳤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의 길에는 미치지 못했다. 29절에 보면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다. 이런 거. 이게 왜 그럴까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왕에 대한 것도 해결했고 아들들에 대한 문제도 해결했고 이제 거짓 선지자들의 문제는 해결했는데 뭐가 문제가 해결이 안 되겠어요? 백성들에게 그동안 오랜 기간 동안에 그 우상화되었던 그런 것들은 백성들을 다 죽이기 전까지는 해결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다. 이 문제는 해결이 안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31절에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못했다. 여기서 이제 그 빈칸을 채우려면 결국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서 행하는 것까지가 종교개혁이다. 이걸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그 일을 했고, 사실은 다윗의 길로 돌아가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지금 그 아합의 별장, 이세벨의 집, 이제 거기에 그것 사실은 다윗의 아내가 그 이스라엘 출신이고, 이 이스라엘은 이스라엘과 그 아람 사이에 그 있는 그런 아마 지역 같아요. 그러니까는 수도는 중심에 있고 이스라엘은 가장 좋은 곳에 이제 만들어진 별장이니까, 그런 걸 보면은 이제 다윗 때는 나라가 둘로 돼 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결국은 뭐였냐면 다윗 때는 전부 하나로 통합이 돼 있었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서로 나눠져 가지고 이제 싸워서 예후로 말미암아 종교개혁으로 이렇게 마무리되었다. 그러나 부족한 것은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는 데는 많이 모자랐다. 이러므로 이제 한편으로는 됐지만은 아직 백성의 마음들을 전체가 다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데는 여전히 많이 미흡했다. 그러니까 미완성된 종교개혁으로 예후가 이 일을 마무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것을 보면 우리 자신도 종교적 개혁이 항상 필요합니다. 항상 뒤로 물러나기 쉽고 나태해지기 쉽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 주저앉기가 쉽지 않습니까? 근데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생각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 앞에 앞으로 가야 될 게 너무 있다는 것도 생각해야 되는 것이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데 이것을 침노하여서 우리가 떠먹어야 되고, 이 말씀을 자꾸 가까이 가서 이걸 알기 위해서 가까이 가는 이런 노력과 이런 발걸음들을 계속 가면서 거기에서 뭔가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때를 기다리고 찾아가는 그런 믿음의 행로가 우리 주님이 보실 때 기뻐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을 감사합니다. 머나먼 시간 많은 사람들의 생사가 바뀌고 왕들이 변했지만은 하나님의 마음에 일으키는 모든 개혁적인 일은 일어나지 못했었는데, 그러나 그와 같은 모든 일들도 한꺼번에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있고 계획을 따라 되어져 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도 이와 같이 기다림과 인내와 또는 선하신 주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초점이 분명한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아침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원하오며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